Vue 3로 판올림하면서 Composition API가 도입된 이후 혼란의 시기를 거치며 스크립트 setup과 더불어 가장 환영받는 개선점 중 하나인 듯합니다. 양방향 데이터 binding이 매우 편리해졌기 때문인데요. 아마도 Svelte 같은 간결한 문법을 가진 프레임워크의 영향도 한몫했을 겁니다. 일단 예제를 통해 사례를 실습해보죠. 네, 부모 component에서 변수를 추가하겠습니다. title ref 값은 title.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 제목에다가 타이틀을 표시합니다. 앱에 있는 타이틀 변수는요, 여기 자식 component 쪽으로 전달하고요. 전달받은 변수를 다시 자식 component 측에서 입력을 하면은요, 부모 측의 타이틀 변수가 변경되도록 할 거예요. 양방향으로 데이터 소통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props는 내림이라고 그랬죠. 자, 기존의 방법으로 일단 해볼게요. 자, 타이틀 props를 내려보냅니다. 자, 그럼 자식 component 측에서 받을 때는 defineProps라는 문법을 써야 됩니다. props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defineProps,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받을 변수명 그리고 자료형이죠. 문자이기 때문에 string입니다. Props 안에 타이틀 변수가 들어있을 거예요. 자, 여기 제목에다가 출력해 보겠습니다. Props 객체죠? 그러면은 props의 title이라고 해야 그 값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props를 전달받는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식 component 측에서 입력된 값을요, 부모에게 전달해서 타이틀 변수를 변경하도록 해야 됩니다. 일단 입력한 내용을 저장하는 변수를 만들게요. const input text. 자, 상태 변수고요. 초기 값을 확인해 볼게요. hello라고 넣었고요. 자, 입력된 값이죠. input text. 자, hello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부모 component에게 변경을 요청하려면 emit이라는 함수를 써야 되는데요. 먼저 스크립트 측에서 emit 함수를 호출해야 됩니다. emit이란 변수를 만들어서 define emit이라는 함수예요. 여기에는 이벤트명을 정해줘야 되는데요. On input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이 입력이 들어갔을 때 input.
자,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갈 내용이요. emit 함수를 호출해야 돼요. 자, 이 emit 함수는 이 부분입니다. define emits라는 함수에서 전달받아서 여기에 매개 변수로 첫 번째는 이 위에 적은 onInput이라는 우리가 정한 이름의 이벤트명을 전달해 주고요. 두 번째는 입력된 값을 전달해야 되거든요. 입력된 값은요, 여기서 사용자가 입력을 하면은 그 값을 받아야 되죠. 자바스크립트에서 사용자 입력을 받는 이벤트, 일단 변수는 input text가 있죠. 여기에 저장할 겁니다. input text에 자, event target value라고 하면은요, 이 event target value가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전달받는 객체예요. 그래서 input text 변수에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세미콜론 넣어주시고요. 자, 입력된 값은 input text예요. 자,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자, 이 emit 함수는요, 부모 측에 이벤트명과 input text라는 값을 전달하고 있죠. 이제 부모 측에서 받을 차례예요. 자, 이 부분 props를 전달했었고요. 타이틀. 그 다음에 받는 거. 자, 이벤트명이 onInput이었죠. onInput이라는 이벤트가 자식 component에서 발생을 하면은 전달받는 값 input text를 전달했죠. 여기서는요, 익명 함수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자, 타이틀 변수에 전달받은 value 값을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여기 부모 측에 있는 타이틀 변수가 변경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부모와 자식이 동기화되죠. 자, 근데 문법이 상당히 좀 복잡하죠. 뭔 짓거리 하는지, 그죠? 그래서 Svelte라는 framework 같은 경우는 이런 쌍방향 데이터 전달이 편리합니다. 그래서 뭐 그거만큼 쉬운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 소개하는 define model이라는 게 v-model이라는 그 directive하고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편리해진다고 그랬죠. 그 문법으로 변경해 볼게요. 금방 바뀔 수 있어요. 여기 전달하는 부분을요, 싹 다 지우고요. v-model 요 안에다가 타이틀 변수를 전달합니다. v-model로 전달하게 되면은 변경이 가능한 상태 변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타이틀 변수를 자식 component에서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요, defineModel이라는 걸 정의해야 돼요. 주석 달고요.
Const model 변수명 하나 추가하고요. define model이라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자, 이 define model은요, 부모에서 v-model을 통해 보낸 상태 변수를 전달받습니다. 이렇게 전달받은 변수는 변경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입력 요소, 여기 이제 그 복잡한 내용들을 다 싹 비우고요. 요거를 v-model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v-model로 받으면은 이벤트 타겟 같은 거 하지 않아도요, 바로 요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인풋으로 입력받은 내용이 요 모델이라는 변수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죠. 이 모델이라는 변수는 자, 부모에 있는 타이틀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동일한 로직이 되는 겁니다. 문법만 간편해진 거죠. 자, 일단 다시 한번 자, input text의 내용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변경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props title로 하지 말고요. 모델이라고 수정할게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부모와 자식 component 간의 상태 변수가 동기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제 모델 값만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input text 없어도 되고요. props 받는 것도 이제 필요 없습니다. 모델로 다 받으니까 input text 대신에 모델로 다 변수 수정하면 됩니다. 자, 그럼 부모에서 받은 초기값 타이틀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자, 모든 내용들이 다 동기화가 됐네요. 네, define model은요, Vue 버전 3.4 이후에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양방향 binding props를 선언할 때 현재 권장하고 있는 문법입니다. Vue 3로 넘어오면서 Composition API가 그랬듯이 매우 간결하고 편해서 안 쓸 수가 없겠네요.